첫 번째 조그맣게 나왔던 곡은 이제 청강이가 직접 저하고 같이 작사 작곡을 했고요.
네.
두 번째 곡은 작곡을.
곡을 네. 두 번째 곡 제목이
두 번째 곡은 없어입니다.
아, 어쩐지 되게 슬프더라. 들었는데 어 마지막에 없어 없어 하는데 아 정말 <laughs> 작곡가님이 직접 불러도 될 만한 노래를 네 아무튼 와 정말 정말 오랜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정말 반갑죠? 와 역시 어떻게 그런 감미로운 목소리가 나오는지 정말 궁금합니다. 아 근데 이 잠깐 좀 잔잔해졌다고 여기 지금 우리가 이게 여기 빠지면 안 돼요. 우리 빈틈이 있을 거예요. 우리 청강 씨도 우리 <laughs> 지인들 통해 가지고 네 단점을 하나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강 씨랑 얼마나 지내셨죠?
위대한 탄생 나 시즌 원 나오고 나서부터
어우 나오고 나서 거의 이 년 넘게 알고 지냈죠? 청강 씨랑 쭉 지내다 보니까 아 이건 진짜 단점이다. 자, 여기 이 자리에서 한번 공개석상에서 네. 자
빈틈이 없는 것 같아요.
이렇게 가시면은 네 정말입니까?
네, 완벽해요.
그러면은 남자로서도 완벽합니까? 뭐야?
멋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다 짜고 나왔네. 자 우리 작곡가님, 네 아까 들어 막내 작곡가세요? 아니시죠? 딱 봐도 막내 아니신 것 같은데 <laughs> 죄송합니다.
그냥 막내인 걸로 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자 우리 청강 씨하고 좀 되셨죠? 한 이 년은 되신 것 같은데.
예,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네, 우리 청강 씨의 그 실력적인 단점 말고, 음, 우리 청강 씨 그 사적인 그 사람으로서 사람 대 사람으로서 어, 지내오면서 단점을 캐치했다면?
음, 남자가 봐도 멋있어서.
우리 없으신 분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다 짜고 하는 거 지금 짜고, 짜고 치는 고스톱에 지금 나 혼자 네 굉장히 광팔로 나왔는데 <laughs> 자 우리 작곡가님 솔직히 진짜 앞에 지금 좀 뭐 저기 우리 팬분들한테 박수 환호성 받으려고 그런 멘트보다는 좀 솔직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잖아요. 좋습니다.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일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
어! 오케이. 뭔가 있어. 뭔가 있어. 뭔가 있어. 자, 우리 사촌 동생하고는 계속 오래 지냈죠?
한 이십사 년 정도.
그렇지! 그렇지! 거의 그거 뭐, 뭐 이거 다 봤지? 뭐, 볼 거 다 보고.
당연하죠.
어, 당연하죠. 네. 좋습니다. 자, 자 신체적인, 신체적인 거 말고, 자, 형의 그 단점.
태권도 잘하는데 아무 데나 못 써요. <laughs>
태권도 잘하는데. 태권도를.
태권도 아주 잘하는데 저한테 아주 써요.
네. 아, 태권도 잘하는데, 그냥 겉으로만 배웠네. 그냥 싸움이나 겨루기가 잘 안 돼요?
아니요, 그냥 제가 맞죠, 그냥.
어, 알겠습니다. 제가 못 알아듣는 건가요? 네. 해석 좀 해주세요.
아, 저도 못 알아들었어요.
잠깐만. 거봐, 다 못 알아들었네! 어? 아, 잠깐만, 잠깐만. 누나 잠깐 와보세요. 네. 어, 네, 얘기해줘봐. 뭐, 뭐라고요? 아, 주먹을 마구 쓴다고? 야, 진짜 팬 많네. 사촌 동생 말까지 다 알아듣네. 야, 뭘 못 알아들었죠, 그죠? 우리 술을 끊어야 돼. 자, 술. 자, 우리 술 친구는, 자, 진짜 술이라는 게, 그죠? 완전 취중진담도 있고, 제일 많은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, 자, 우리 어떤 단점을 봤습니까?
아직 술 먹는 데 아직 뭐 이상심이 아직 없어가지고요. 그래서
이쪽 분은 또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? 누나, 잠깐만. 어, 야, 야, 누나 뭐라 그런 거예요? 이거 뭐죠? 자기 못 알아듣. 저분 못 알아들으면 다 못 알아듣는 거예요. 그냥 저 단점을, 음.
술 친구요.
술 친구면 술 먹으면서 이렇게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어? 연애 얘기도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?
근데 술 먹는데 무리가 없어요, 아직까지는 한창.
아니, 그러니까 술을 먹는데 무리가 없는데 그러면 청강 씨 약간 취기가 올라왔을 때 있었을 거 아니에요?
그렇게 많은 걸 먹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
술 못 먹어요? 네. 그럼 뭐야, 친구가 아니네. 술을 못 먹는데 어떻게 술 친구가 있어요? <laughs> 아, 그래서 혼자 이렇게 많이 드셔가지고 필름이 끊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, 지금도 약간 술 냄새 나거든요. 약간 지금 안 깨고 왔어. 술 안 깨고 왔는데 얼굴 약간 빨갛죠? 네. 자, 어, 그, 그러면 술자리 아니라고 이거 단점 이렇게 봤다.
아직까지 못 찾았어요.
결국에 박수 받으려고? 어, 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없어 없어 우리 없어 형님. 네, 굉장히 어, 네. 어깨 딱 치는데 기대 많이 되죠?
네.
단점인데 기대돼요?
없다고 하실 거예요.
왜? 아, 자신 있으니까? 자, 앞에 서서 예, 일어나 보세요. 네, 우리 작곡가님 도와주시는데, 예. 이거는 자, 단점이니까 청강 씨 앞에 서세요. 네, 안 보이게. 저 편하게. 네. 자,
정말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려요. 신곡을 발표 앞두고 이런 멘트 참 힘든
이런 만투는 뭐야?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건 멘트. 네. 그럼 잠깐만요. 이게 신곡이 잘 돼야 되잖아요, 그죠? 그래야지 작곡가님도 뭐 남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런 멘트 해줘도 됩니까?
없습니다. 저도 일단 잃을 게 없기 때문에.
어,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 자,
청강이가 노출증이 좀 있어요.
어, 이거 잠깐만. 사천 명이 박, 어, 박수 쳤어. 자, 자, 노출증 있다. 어, 이거 지금 충격적이에요. 몇 명은 굉장히 신났어. 뭔가 보여줄 것 같은 느낌으로 뭐 생각하는데 그럴 리 없습니다. 자, 기대하죠. 자, 노출증이 있는데, 자, 어, 얼굴 좀 드세요. 네. 다 드세요, 다 드세요. 이거 싼 거니까. 네, 자, 청강 씨 드시던 거니까. 네, 네. 자, 노출증이 있는데, 어, 지금 벗으시면 안 됩니다. 네, 자, 어, 지금 코트 이렇게 벗으려고 그래서, 네.
얼굴 좀 보게 해주세요.
자, 가보겠습니다. 네.
얼굴 좀 보게 해주세요.
아니, 지금.